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삶과 가정에 충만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는 지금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일곱 교회를 향한 예수님의 편지를 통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여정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에 앞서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하나가 이 은혜의 메시지가 더 많은 지친 영혼들에게 전달되는 귀한 통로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소망하며 이제 오늘의 이야기 세 번째 교회인 버가모 교회를 향한 편지를 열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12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의 날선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오늘의 이야기는 타협을 거부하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버가모는 어떤 도시였을까요? 지도를 보면 사도 요한이 유배되었던 밧모섬에서 시작해 에베소, 서머나를 거쳐 시계 방향으로 세 번째에 위치한 도시가 바로 버가모입니다. 이곳은 당시 로마 제국의 행정 중심지 중 하나로 거대한 도서관과 웅장한 신전들이 즐비했던 문화와 권력의 도시였습니다. 하지만 영적으로는 매우 어두운 곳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곳을 사탄의 왕좌가 있는 곳이라고 두 번이나 언급하셨습니다. 수많은 우상, 특히 로마 황제를 신으로 숭배하는 신전이 처음으로 세워진 곳이 바로 버가모였기 때문입니다. 이 도시는 검을 가질 권리, 즉 사형을 집행할 수 있는 권한을 가졌다는 사실을 큰 자랑으로 여겼습니다. 도시의 모토가 우리는 검을 가졌다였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곳에 예수님께서 자신을 좌우의 날선검을 가지신 이로 소개하며 나타나십니다. 이는 세상의 권력이 휘두르는 죽음의 검이 아니라 진리와 심판의 검, 생명과 죽음을 가르는 진정한 권위가 오직 자신에게 있음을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버가모 교회를 칭찬하십니다. 그들은 사탄의 강력한 권세가 지배하는 도시 한복판에서도 예수님의 이름을 굳게 붙잡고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안디바라는 충성된 순교자가 그들 가운데서 죽임을 당하는 끔찍한 박해 속에서도 믿음을 지켜냈습니다. 하지만 책망하실 것도 있었습니다. 그들 안에 발람의 교훈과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르는 자들을 용납했다는 것입니다.
이 두 교훈의 핵심은 세상과의 타협이었습니다. 우상에게 바친 제물을 먹고 성적인 타락에 빠지는 것, 즉 신앙의 순수성을 더럽히는 행위들을 교회 안에 끌어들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여기서 회개하라는 단순히 죄를 뉘우치라는 의미를 넘어 생각의 방식을 바꾸라는 권면입니다. 이것은 심판의 선고가 아니라 은혜로의 초대입니다. 예수님의 날선검은 교회를 향한 것이 아니라 교회를 무너뜨리려는 거짓 가르침과 세상의 유혹을 향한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마치 목자의 지팡이가 양을 향한 것이 아니라 양을 위협하는 늑대를 향한 것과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그리고 이기는 자에게는 놀라운 상급을 약속하십니다. 감추었던 만나와 흰돌, 그리고 그 돌 위에 새겨진 새로운 이름. 오직 받는 자만이 아는 그 비밀스러운 이름입니다. 이 배경을 바탕으로 오늘날 우리가 거부해야 할 세 가지 타협에 대해 깊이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 겸손을 타협하지 마십시오. 예수님께서 버가모를 사탄의 왕좌가 있는 곳이라 하셨을 때 많은 학자들은 제우스 신전이나 황제 숭배를 그 이유로 꼽습니다. 하지만 더 깊은 영적 의미는 바로 교만입니다. 사탄의 보좌는 교만 위에 세워집니다. 구약성경 이사야 14장을 보면 타락한 천사 루시퍼가 어떻게 하늘에서 쫓겨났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는 마음에 5번이나 내가 하리라고 외칩니다. 내가 하늘에 올라 나의 보좌를 높이리라. 내가 가장 높은 자와 같아지리라. 끊임없이 더 높아지려는 욕망, 이것이 바로 교만의 본질입니다. 교만은 항상 자신을 다른 사람보다 더 높이려 하고 더 인정받고 싶어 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 뿌리에는 깊은 불안감과 열등감이 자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스스로가 낮고 부족하다고 느끼기 때문에 겉으로 자신을 더 높이 세우려 애쓰는 것입니다. 우리는 극심한 경쟁 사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더 좋은 학교, 더 좋은 직장, 더 높은 지위. 끊임없이 남과 비교하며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야만 행복할 것이라는 세상의 속삭임에 시달립니다. 하지만 정상에 오르면 정말 행복할까요? 한 친구는 30세에 백만장자가 되겠다는 목표를 이루었지만 그 후 인생 최악의 우울증을 1년 넘게 겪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정상에 오르니 더 이상 갈 곳이 없다는 허무함 때문이었습니다. 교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불안감을 없애는 것, 즉 안정감을 찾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정한 안정감은 오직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세상이 주는 직함이나 지위가 아닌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 속에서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자리에 있는지가 아니라 어떤 사람인지에 관심을 가지십니다. 여러분, 세상의 기준으로 자신을 평가하며 교만과 불안 사이를 오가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참된 자신을 발견하고 겸손의 자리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둘째, 진실성을 타협하지 마십시오. 버가모 교회가 용납했던 발람의 교훈과 니골라당의 교훈의 핵심 중 하나는 바로 우상숭배였습니다. 니골라당은 영지주의의 영향을 받은 이들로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기 때문에 육체로 짓는 죄는 영혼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들은 지식, 즉 그노시스를 숭배했습니다. 오늘날 과학이라는 단어의 어원이 바로 지식을 뜻하는 사이언스입니다. 저는 과학이 나쁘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식을 쌓는 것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하나님보다 지식이나 과학을 더 위에 두고 숭배하기 시작할 때 그것은 현대판 우상숭배가 됩니다. 당시 버가모에는 상인 조합, 즉 길드가 있었습니다. 사업을 하려면 이 조합에 속해야 했는데 이들은 정기적으로 모여 이교도의 신에게 제사를 지내고 그 신에게 바쳐졌던 음식을 함께 나누어 먹었습니다. 그리스도인 사업가들은 이 모임에 참여하지 않으면 사업상 불이익을 당하거나 따돌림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성공을 위해, 비즈니스 관계를 위해 그들은 신앙의 진실성을 타협하라는 압박을 받았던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한 도전이 되지 않습니까? 사업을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타협해야 할 때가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작은 거짓말, 약간의 편법, 세상의 방식을 따르는 것이 성공의 지름길이라고 유혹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진실한 자를 축복하십니다. 제 아버지는 회사를 운영하시면서 고객 접대를 위해 술을 샀거나 부도덕한 장소에 가는 것을 회사 자금으로 결제하는 것을 엄격히 금지하는 정책을 고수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런 방식으로는 사업을 할 수 없을 것이라 말했지만 아버지는 신앙의 원칙을 굳게 지켰습니다. 세월이 흘러 아버지가 회사를 매각하게 되었을 때 놀랍게도 아버지와 똑같은 도덕적, 윤리적 가치를 가진 텍사스 최대의 엔지니어링 회사가 나타났습니다. 그들은 이미 깨끗하고 정직한 사업 파트너들을 찾고 있었고 아버지의 회사가 바로 그들이 찾던 회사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버지가 상상했던 것 이상의 방법으로 그의 사업을 축복하시고 아름답게 마무리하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의 방식과 타협하지 않고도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과 사업을 충분히 축복하실 수 있습니다. 잠시의 이익을 위해 영원한 가치를 팔지 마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진실성을 지킬 때 주님께서 여러분의 길을 여시고 책임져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셋째, 순결을 타협하지 마십시오. 발람의 교훈이 가르친 또 다른 죄는 성적인 타락이었습니다. 발람은 모압 왕의 사주를 받아 돈을 받고 이스라엘을 저주하려 했던 거짓 선지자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의 입을 막아 저주 대신 축복의 말이 나오게 하셨습니다. 저주에 실패한 발람은 비열한 꾀를 냅니다. 그는 모압 왕에게 이스라엘을 무너뜨릴 방법을 알려주었습니다. 바로 모압 여인들을 이용해 이스라엘 남자들을 유혹하여 우상숭배와 음행에 빠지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직접 저주할 수 없으니 스스로 죄를 짓게 만들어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이 우리를 유혹하는 방식입니다. 세상은 우리의 순결을 하찮은 것으로 여기게 만듭니다. 성경적인 가치관은 구시대적이고 답답한 것이라고 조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순결을 강조하시는 이유는 우리를 억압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고 소중히 여기시기 때문입니다. 만약 누군가 돈을 받고 자신의 몸을 파는 것을 보고 잘못되었다고 생각한다면 하물며 아무런 대가 없이 심지어 나를 진정으로 사랑하지도 존중하지도 않는 사람에게 자신의 가장 소중한 것을 내어주는 것은 어떻습니까? 그것은 저녁 식사 한 끼나 영화 한 편, 혹은 순간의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 자신의 가치를 헐값에 팔아넘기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자신을 소중히 여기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예비하신 귀한 사람, 당신의 가치를 알아주고 평생을 함께하며 사랑할 그 사람을 위해 자신을 지키기를 원하십니다. 이미 과거에 실수와 아픔이 있다 할지라도 괜찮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우리의 모든 허물을 덮고 우리를 새롭게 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부터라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의 가치를 깨닫고 순결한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 결단을 기뻐 받으시고 거룩한 삶을 살아갈 힘을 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수님은 이기는 자에게 감추었던 만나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저는 이것이 우리가 타협하지 않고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때 성경을 읽는 중에 경험하는 특별한 은혜라고 믿습니다. 수없이 읽었던 구절인데도 어느 날 갑자기 그 말씀이 내 마음 깊은 곳을 울리며 바로 지금 나에게 필요한 위로와 지혜로 다가오는 순간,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개인적으로 공급하시는 영의 양식, 감추었던 만나입니다. 또한 새 이름이 기록된 흰돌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은 아브람을 아브라함으로, 야곱을 이스라엘로, 시몬을 베드로로 바꾸시며 새로운 정체성과 사명을 주셨습니다. 세상은 우리를 실패자, 죄인, 부족한 자라고 부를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이름을 주십니다. 너는 나의 사랑하는 자요, 나의 기쁨이라. 오직 하나님과 나만이 아는 그 친밀한 관계 속에서 우리의 진정한 정체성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타협을 강요하는 세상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오늘 버가모 교회에 주신 말씀을 기억합시다. 겸손을 지키십시오. 진실성을 지키십시오. 순결을 지키십시오. 세상이 주는 인정이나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참된 안정감과 가치를 발견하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버가모 교회를 향한 말씀을 통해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의 유혹과 압박 속에서 신앙의 원칙을 타협하며 살았던 저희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교만의 마음을 제하시고 겸손함으로 주님을 섬기게 하옵소서. 거짓과 불의가 가득한 세상 속에서 진실하게 행할 용기를 주옵소서. 우리의 몸과 마음을 거룩하게 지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순결한 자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를 향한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시는 주님의 능력을 믿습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감추었던 만나를 맛보게 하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이름의 감격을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